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 중에 제일 추천하는 방법이 나 자신을 귀여워해라입니다. 왜냐하면 귀여우면 사랑하고 싶고 귀여운 거에 빠지면 답도 없는 거 다들 아시죠?
맞아요.
맞아요.
<laughs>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저는 그 친구가 되게 섬세해서 좋아하는 거거든요.
<laughs>
근데 제가 좋아하는 그 친구도 스스로가 제가 섬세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예민하다고 받아들이더라고요.
음,
저는 제 친구가 그걸로 속상할 때마다 괜찮아, 넌 귀여우니까.
음,
<laughs> 이렇게 말해주거든요. 거기에 나는 너의 그런 점이 좋은데 너도 한번 너의 그런 점을 좋아해봐 라고 숨겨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내 진심을 털어놓고 쉬어가는 곳. 쉼표.
저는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자신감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. 어떤 일을 시도하기 전에도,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을 때에도, 심지어는 어떤 일을 끝내고 나서도 제가 제 자신을 믿지 못해서 항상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. 이럴 때 주변 사람들은 내가 나를 믿어야 한다는데 그게 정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사실 자신감을 얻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건 내가 나를 믿는 거인 것 같고요. 내가 나를 믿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건 내가 나를 아는 것이라고 생각해요. 뭐, 이때까지의 나를 정말 솔직하게 돌아보면서 칭찬할 부분은 칭찬해주고 혼나야 할 부분은 혼내는 거죠. 그러면서 나 자신이 더욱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스스로에게 가감없는 감정 표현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. 사연자분께서도 그 날 것 그대로의 나를 바라볼 줄 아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저는 자신감이 없다면은 있는 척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. 무슨 소리냐 하실 수도 있지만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나를 안 믿으면 누가 믿냐 이런 말은 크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당장 내가 나를 뭘 바꿀 수 없다면 일단 있는 척이라도 하는 거죠. 그렇게 있는 척하면서 버티다 보면은 진짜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자신감이랑 허세는 한 끗 차이라 속으로는 막 자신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다 보면 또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리고 그 성과를 낸 성공 경험이 자신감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.
저는 오히려 그래서 여기저기 일단 부딪혀봐요. 왜냐하면 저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처음은 어차피 못할 걸 아니까 일단 부딪혀보는 거죠. 무모한 방법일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말을 어디선가 듣고 아무것도 없는 삶을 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
음,
내 자신을 못 믿어도 진짜 별일 아닌 거에 내가 도전을 해도 결국 그게 내 데이터가 되고 그럼 또다시 나아갈 용기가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. 스스로를 믿지는 못해도 내가 버텨낸 데이터로 또다시 나아가는 거죠.